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고양이에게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강아지는 우선 우리가 흔히 줄 수 있는 것 중에 잘 주면 안 되는 것 중에 뼈가 있습니다. 뼈는 일반적으로 경도 자체가 강아지 이빨보다 더 강해요. 그래서 오독오독 씹어 먹다 보면요, 이빨들이 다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이빨들이 다 흐지부 흐물 다 깨지고 크랙이 가고 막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뼈 종류는 주시면 안 되고요. 특히나 날카롭게 부서진 뼈는 위장을 자극해가지고 위장에 큰 상처를 내가지고 수술까지 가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강아지에게 소나 돼지뼈를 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다음으로 주면 안 되는 음식은 초콜릿이 있어요. 초콜릿은 안에 이제 티아브로민이라는 알칼로이드 계열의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요거는 보통 카페인, 모르핀, 코카인, 니코틴에 들어있는 알칼로이드 같은 계열의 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것들은 이제 뇌를 흥분시켜가지고 호흡곤란, 마비, 구토, 근데 사망까지 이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강아지가 초콜릿 섭취하면 그 정도에 따라서 위장장애, 위궤양, 구토 같은 걸 유발하다가 중추신경계 마비로 사망까지 이를 수 있거든요. 테오브로민의 함유량은 초콜릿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테오브로민 함유량이 많은, 카카오의 함유량이 많은 다크 초콜릿을 기준으로 보면은요, 보통 100g 정도면 조그만 요크셔 테리어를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고요. 한 200g 정도의 양이면은 커다란 레트리버 새끼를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량이라도 초콜릿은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파 종류를 주시면 안 돼요. 뭐 양파나 부추, 마늘 이런 종류에는 allyl propyl disulfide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강아지나 고양이의 적혈구를 파괴해요. 그래가지고 강아지를 심한 빈혈을 유발하고 황달을 유발하며 혈뇨를 유발해서 끝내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재밌는 disulfide는요, 익히거나 가공한다고 파괴되지가 않아요. 즉 익혀도 그대로 이 성분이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주로 양파가 들어간 음식, 찌개라든가 아니면은 짜장면, 햄버거 스테이크, 그 다음에 양파 볶음 이런 것들을 먹고 애들이 양파 중독에 많이 걸려서 병원에 오고요. 병원에서도 심하게 피설사와 빈혈을 유발하다 사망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강아지에게 양파가 들어간 음식을 주셔서는 안 됩니다. 다음으로는 오징어, 문어, 새우 같은 갑각류 같은 경우는 강아지가 소화하기 어렵고 구토의 원인이 되니까 주시면 안 되고요. 커피, 녹차, 코코아 역시 해로운 음식에 들어갑니다. 우유, 치즈 같은 유제품 없이 유당 분해 효소가 적은 강아지에게는요, 되게 위험한 음식에 들어가니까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강아지에게는요, 자극이 강한 와사비, 고춧가루, 후추, 겨자 같은 거는 위를 자극해서 마비시키거나 코의 감각을 마비시킬 수 있으니까 역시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맥주나 소주 같은 알코올은요, 소량만으로도 급성 알코올 중독을 유발해서 호흡곤란으로 사망할 수 있으니까 어떤 경우에도 술을 절대 장난으로라도 주시면 큰일 납니다. 포도 같은 경우는 심하게 구토를 유발하고 심부전으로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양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포도, 건포도 같은 종류는 소량이라도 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또 자일리톨이 들어간 음식은 또 간독성을 유발해요. 그래서 자일리톨이 들어간 껌이나 과자 같은 거 역시 강아지에게 절대로 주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고양이에게 주셔서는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고양이가 아주 좋아하는 음식 중에 조미김, 마른 멸치, 가다랑어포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미네랄과 염분이 너무 과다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요석증을 유발하고 또 신장에 무리를 줄 수가 있으니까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조미김 같은 경우는 염분 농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신장과 심장에 부담을 많이 줄 수 있거든요. 절대 주지 마시고요. 파, 양파, 대파, 부추 역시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아지와 마찬가지로 고양이의 혈액을 파괴해서 심한 빈혈과 혈뇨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안 주셔야만 하고요. 시금치, 고양이에게 요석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간 종류, 지속적으로 먹이면 칼슘 부족으로 보행장애가 생기거나 비타민 A 과잉으로 뼈 발육에 이상이 올 수 있으니까 역시 안 주셔야만 하고요. 그 다음에 오징어, 문어, 새우, 게, 조개류, 구토와 마비를 유발할 수 있고 비타민 B1을 과도하게 분해해가지고 신경증상을 유발할 수 있고 호흡곤란으로 사망케 할 수 있습니다. 역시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건어물류 역시 염분이 강해서 심장이나 신장에 무리를 주니까요. 안 주시는 게 좋고요. 날달걀 안에 있는 비오딘, 흰자에 있는 비오딘 성분이 피부염이나 결막염 혹은 성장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계란을 주실 땐 반드시 익혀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콜릿, 강아지와 마찬가지로 테오브로민 성분이 중추신경계를 마비시켜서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으니까 역시 주시면 큰일 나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가 있는 집에서는 보통은 이제 화초를 키우시면 안 되거든요. 근데 위험한 화초 중에 백합이 있어요. 백합 같은 경우는 고양이에게 굉장한 맹독이고요. 꽃가루, 냄새 맡는 것만으로도 마비와 호흡부전으로 사망해 할 수 있거든요. 백합 굉장히 위험한 식물에 들어가고요. 아이비, 구토와 설사, 복통을 유발하고 먹었을 경우 입을 심하게 붓게 만들어요. 역시 안 주시는 게 좋고 치우시는 게 좋고요. 포인세티아 종류, 역시 고양이에게 구토와 설사, 복통을 유발합니다. 역시 치우셔야 되고요. 시클라멘 종류 <laughs> 잠깐만 내려와봐. 알았어, 알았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연말에 주로 많이 장식을 많이 하죠. 시클라멘이라는 화초도 역시 고양이의 구토와 복통을 유발합니다. 역시 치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요. 왜? 너 때문에 죽겠어. 다음에는 주로 해열 진통제. 고양이가 아프다고 집에 있는 사람 약을 먹이는 게 되게 위험한데요. 특히 해열 진통제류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뭐 타이레놀, 이부프로펜, 아스피린 전부 다 고양이를 사망케 할 수 있는 극독에 들어갑니다. 절대로 절대로 집에서 함부로 약을 먹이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광어 같은 날생선류, 특히 송어, 대구, 청어, 광어, 잉어 같은 날생선류는요, 비타민 B1을 과도하게 분해하며 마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절대로 주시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유제품하고 날생선, 생선류가 고양이에게 그렇게 적합한 음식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과거에 우리가 보던 TV 만화에서 고양이가 생선을 먹고 고양이가 우유를 먹고 이런 장면이 많이 방영되다 보니까 이제 고양이에게 친숙한 음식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고양이는 과거에 사막에서부터 유래한 종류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생선류나 날생선 특히 아니면 유제품류가 고양이에 그렇게 맞는 음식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고양이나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꼭 기억하시고 절대로 절대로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잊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새로운 궁금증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거기다 내가 답변을 달아드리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